이번 시간에는 왕골 완자입니다. 왕골 완. 파자 분석을 하면 초두머리 초입니다. 머리라고 하는 것은 이 한자의 머리 부분에 윗부분에 사용되는 한자를 머리라고 합니다. 반대편에 걷는 사람이는 아랫부분이니까 발에 해당이 되겠죠. 걷는 사람인, 걷는 사람인 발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는 완전할 완이니까 풀 중에서 완전하게 사용되는 것은 왕골이란 뜻이 되겠습니다. 왕골이 굵고 질기죠. 그래서 왕골완이 되겠습니다. 왕골완. 풀 중에서 완전하게 사용되는 것은 왕골이 해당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또는 빙그레 우슬완으로도 사용됩니다. 왕골완, 빙그레 우슬완, 초두머리초, 완전할 완. 풀 중에서 으뜸으로 사용되는 것은 왕골이다. 왕골은 풀 중에서 굵고 질긴 것을 말합니다.